찬미 예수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 방문 축일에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예전에 루르드 성지순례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하루 동안 기도를 마치고 저녁이 되면 순례를 온 모든 사람이 루르드 대성당 광장 앞에 모입니다. 정해진 시간이 되면 가마를 태운 성모님들로 한 손에는 초와 다른 손에는 묵주를 들고 각자의 나라말로 묵주기도를 봉헌하며 광장을 도는 진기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촛불이 막 일렁일렁이며 큰 파도, 기도의 파도가 되어서 그것은 각자의 마음속에 가 닿아서 기도를 취하게 합니다. 기도에 취하게 하죠. 그때 그 순간 기도했던 것이 너무나 좋아서 모래내 성당에서 맞이하는 성모의 밤에 루르드에서 했던 그 촛불 묵주기도를 함께 하고자 청했고 신자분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본당 성모님을 장미꽃 가마에 태워 제가 앞장서서 묵주기도를 시작하고 신자분들은 그 뒤를 따르며 응답했습니다. 기도가 진행되면 될수록 신기한 것은 제가 묵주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묵주기도가 저를 움직이게 만드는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성모님을 따라 성당 안을 돌면서 우리는 큰 기도의 고리가 되었고 기도 소리는 어느새 귀를 통해 마음에 들어와 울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기도를 봉헌하면서 성모님을 맞이한 엘리사벳처럼 제 영혼을 울리고 마음이 울리는 것을 느끼게 되었죠. 오늘 복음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잉태하신 성모님께서는 엘리사벳을 찾아가십니다. 엘리사벳은 성모님의 인사말 소리가 들리자 자신만이 아니라 뱃속에 있는 아들도 고귀한 사람의 목소리에 반응하며 온몸이 기뻐 뛰는 체험을 하게 됐다고 복음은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우리도 미사를 봉헌하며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소리내어 외우고 입 밖으로 기도를 내보냅니다. 우리 입 밖으로 나간 기도가 다시 우리의 귀로 들어오고 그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고 받아들인다면 서로의 영혼에 스며들어가 울림을 주고 기쁨을 줄 것입니다. 기도로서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것을 전함으로써 은총으로 기뻐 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